오빠.
나 봐. 똑바로 봐. 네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 아니야. 생각해봤어. 대단한 최연사한테 제일 대단한 게 뭘까? 우습게도 그건 돈이더라고. 아, 그거라면 나도 자신 있는데 말이야. 난 뭐하러 그렇게 먼 길을 돌아온 걸까? 사랑? 웃기지 마. 이젠 돈으로 사겠어. 돈으로 사면 될 거 아니야. 얼마면 될까? 얼마면 되겠냐?
얼마나 줄 수 있는데요? 나 돈 필요해요.